네, 이 시간에 진행할 학습 목표입니다. 이 시간에는 정체성 갈등과 관련해서 안보 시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사회안보 개념을 소개할 것이고요. 이러한 개념이 전통안보, 인간안보 개념 등 기존의 안보 개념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안보 개념을 통해서 정체성 갈등, 그리고 안보 해소 노력 이런 것들을 포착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차이의 발견이 갈등으로 번지는 것, 그리고 거기에 정체성이 매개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정체성 문제를 안보 차원에서 한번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정체성 문제를 안보 차원에서 다룬다 하시면 의아하시거나 이게 왜 안보 문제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안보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이해, 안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시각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사회안보 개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안보 개념을 통해서 정체성 갈등을 포착하는 과정, 이 과정에 대한 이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사회안보 개념을 통해서 정체성 갈등을 포착하는 이유는 정체성 갈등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에 대해서도 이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그 갈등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데모거나 이렇게 동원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이론적인 개념에서 보면 그분들의 역할 이런 것들을 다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냥 막연히 갈등이라고 보이는 것을 좀 나누어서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진행하는가 하는 과정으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그 과정에서 사회안보 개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결국은 정체성 갈등을 안보 접근에서 접근하는 필요는 뭔가, 그리고 그 예를 한번 들어보고요. 사회안보와 구별되는 전통안보와 인간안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사례를 들어서 사회안보 개념이 얼마나 유용하게 이런 갈등을 설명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체성을 이제 안보 차원에서 접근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체성 이론을 이야기할 때 범주화 그리고 자기 고향을 정체성의 중요한 요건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차이의 기초에서 범주를 나누고 그 범주 내에서 자기 고향이 이루어지고 이해 갈등이 겹치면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포착하고 갈등을 관리하고 해소할 필요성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차이와 집단 발견이 증가되고 있는데 이것은 사회 발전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구 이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이동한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이 오고 간다, 사람이 오고 가면서 발생하는 경제적인 이해가 오고 간다 뿐만이 아니고 이 사람이 가지고 다니는 문화적인 속성이 한꺼번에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구 이동의 증가는 이질적인 문화 간의 교류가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질적 문화의 증가는 당연히 어떤 차이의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이 차이의 발견이 집단의 발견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과학기술, 교통통신, 기술의 발전을 들 수 있습니다. 다 과학기술, 교통통신의 발전은 인구 이동하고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ITC 기술의 발전은 인터넷을 통한 커뮤니티의 발전, 그리고 인터넷을 통한 소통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고요. 소통의 증가는 종종 이질적인 문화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혐오의 증가도 SNS를 빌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사실은 단순히 이질적 문화의 증가와 SNS를 통한 소통의 증가가 동질화 혹은 이질적 문화의 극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소통 채널의 증가가 다양화 인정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이질적 차이가 표면화되는 배경 혹은 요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들 수 있는 게 이제 정치적 민주화죠. 정치적 민주화가 되고 탈냉전이 되면서 역시 국경에 대한 통제가 완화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의견과 견해를 자유롭게 표출할 수 있게 되면서 차이 발견이 더 용이해졌다는 점도 하나의 배경으로 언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구 이동의 증가인데 인구 이동은 이주 문제 같은 곳에서도 많이 다루어지는 내용입니다. 이동이 증가한다, 단순히 사람이 많이 증가한다라는 것이 아니고 그 사이에 다른 또 몇 가지의 특징들이 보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동량의 증가, 그 다음에 이동 방향의 다양화, 여성 이동의 증가, 그리고 혼합 이동의 증가, 이렇게 네 가지 차원에서 인구 이동의 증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 이동의 증가는 단순히 경제활동이나 인구 이동에 그치지 않고 문화, 상이한 문화와 가치의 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는 1990년 탈냉전되고 소비에트 국가가 해체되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나타나는 변화, 대개 전체 세계 인구의 2.88% 정도가 이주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2015년이 되면 3.34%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 2015년 이런 자료를 쓰냐면 대개 이제 유엔 인구 자료가 5년 단위로 센서스가 발표됩니다. 그럼 20년, 21년 자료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부분적으로 이 통계를 집계하는 과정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듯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부분적인 자료만 나오고 있고 통합된 자료가 나오지 않아서 대칭 자료를 찾는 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성이 다소 떨어지긴 하지만 인구 이동 과정에 그런 어려운 점이 좀 있어서 보다 확정된 자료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15년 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북미 지역 같은 경우는 9.85%에서 15.23%, 유럽연합도 5.58%, 그러니까 5.6% 정도에서 10.4% 정도로 늘어났고요. 북아프리카 지역도 7.2%에서 9.4% 정도 증가가 됐습니다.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도 0.64%에서 1.13%, 전체 비율은 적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적으로는 177%가 증가하는 인구 이동이 매우 빠르게 증가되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남미, 카리브해 연안국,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남아시아 이런 데서 이주민의 비중은 다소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남미에서 대규모 이주가 일어나고 있다는 최근 들어서 점을 살펴보면 이 비율에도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구 이동 방향의 증가입니다. 보통 우리가 경제 이주, 특히 경제 이주를 생각할 때는 제3세계에서 1세계로의 이주, 즉 남에서 북으로의 이주를 중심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들어서 나타나는 성향은 남남 이주, 북남 이주, 그리고 북북 이주, 선진국 내에서도 이주가 증가하는 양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주의 필요성, 상호 의존성, 편의성 이런 것들이 증가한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역 간 지역 내 이주 표입니다. 이것도 자료는 아마 2009년 자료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지역 구분을 해서 지역 내 이주, 그 다음에 남북 이주 비율을 살펴봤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남북 이주가 87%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동아시아와 태평양 지역도 84%, 그리고 중동 북아프리카도 80% 정도가 그 남쪽 제3세계에서 1세계로 이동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유럽하고 중앙아시아 쪽에서는 남에서 북으로 이동하는 비율이 36%에 불과하고요. 그건 물론 이제 유럽 내 이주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앙아시아가 포함되어 있는데도 이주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하라 이남에서도 그러니까 선진국으로 이주하는 경향은 30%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 지역에서는 역내 이주, 즉 남남 이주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선진국 간의 이주겠죠. 그래서 다양한 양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주의 배경이나 요인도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결과적으로 보면 역내 이주 혹은 남남 이주도 적지 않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남남 이주가 적은 남미나 사하라 이남 지역도 사하라 이남에서는 난민의 발생, 니제르로의 결집 이런 양상들이 결국은 사하라 이북이나 유럽으로 이동하는 추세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그리고 남미에서도 이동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보면 역내 이주 혹은 역내 남북 이주가 증가할 추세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중앙아시아 사례를 한번 들고 왔습니다. 역내 이동인데 5개 나라밖에 안 됩니다. 역도 5개고, 그래서 살펴보기가 편의성이 좀 있어서 가지고 온 표입니다. 보면 카자흐스탄은 주로 러시아 쪽으로 이주를 많이 했고요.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2010년이 되면 보시다시피 카자흐스탄에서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 카자흐스탄으로 이동하는 인구 비율이 거의 2배는 아니고 1.8배 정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역내 이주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요. 타지키스탄에서도 역시 우즈베키스탄으로 이동하는 인구 비율이 한 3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키르기스탄에서 우즈베키스탄 이동이 없는 것은 역내 분쟁이 있고 국가 간의 갈등이 좀 가속화되었기 때문에, 심화되었기 때문에 빚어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역내 이동의 방향도 역내 국가 간의 관계에 따라 변화되고는 있지만 어쨌든 지역 내의 이주도 활성화되고 있는 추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주자 유출입니다. 중앙아시아인데 보시다시피 이제 도착지의 다양화를 보여줍니다. 역내 이주, 1세계 이주지만 1세계로의 이주 역시 이주 대상 국가, 목적지가 다양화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러시아 중심이었다가 약 20%가 북미 지역으로 이주하고 있는 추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주 대상국도 변화되고 있다. 그 이야기는 어쩐 이질적인 문화가 전파되는 곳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 역시 역내 이주도 증가하지만 중동으로의 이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동으로의 이주는 특히 여성 이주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견되어서 개별 국가들이 의도적으로 중동으로 가는 여성 이주 여행객들을 차단하려는 노력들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동 지역으로의 이주도 나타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즈벡은 이주를 자제하는 국가, 국가 간의 계약과 조약에 의한 이주, 외의 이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내 이주가 여전히 증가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주의 또 하나의 특징은 여성 이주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성 이주에 왜 우리가 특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가라는 것은 여성 이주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성 이주는 남성 이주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보통의 경우는 남성 이주 노동자의 이주, 그리고 가족 재결합 형태로 여성과 어린이, 노약자가 결합하는 형태의 이주, 이런 식의 발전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여성 이주의 증가는 특히 여성 이주 출발국에서 사회적인 정당성의 문제가 야기되기도 합니다. 여성이 해외에 나가서 이주노동하는 것에 대한 사회적인 정당성이 부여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성 이주가 바뀌게 됩니다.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는 양성평등 지수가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성이 해외에 나가서 노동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성의 소유물 보호 대상으로서의 여성이 남성의 보호 밖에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면 여성을 보호해야 될 남성이 제 역할을 못한 것, 이런 비난, 이제 그런 논리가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정책적으로 여성 이주를 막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여성 이주의 증가는 저 여성들의 도착지에서의 문화적인 변화, 귀국 후의 문화적 가치의 변화 가능성, 물론 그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여성 이주는 문화와 가치 변화 차원에서도 되게 주목할 만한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50% 선을 넘어가고 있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제한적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미세하게나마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혼합 이주의 증가입니다. 혼합 이주 양상이라는 것은 일정한 동일한 경로상에 다양한 프로파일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동하는 것을 mixed migration, 혼합 이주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인간의 이동을 보는 것은 이들이 문화를 다양하게 가지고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혼합 이주는 이동 경로상의 프로파일만 섞인 것이 아니고요. 이분들의 다양한 법적 지위와 목적이 섞여 있습니다. 이주자도 있고 난민도 있고 부분적이긴 하지만 테러리즘이 이용하는 경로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결국은 특정인이 섞여서 들어왔을 때 그 집단에 대한 해석, 인식의 변화가 야기가 됩니다. 테러 집단이다. 아니다. 테러를 야기할 수 있는 위험한 사람이다. 아니다. 단순하게 이주를 하려는 사람이다. 이주자면 난민은 안 되겠네. 아니다. 난민도 섞여 있다. 그러니까 이 집단의 구성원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집단에 대한 대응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이 역시 나타납니다. 근데 그게 극단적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국가의 의무로서 보호해야 될 대상, 난민. 하나는 국가의 국경통제, 주권의 권리로서 통제의 대상. 하나는 안보 차원에서 차단해야 될 대상. 이 세 개는 국가의 역할과 동원해야 될 자원이 다릅니다. 결국은 혼합이주의 증가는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지위와 목적 때문에 접수국 내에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요. 이게 대량으로 유입될 경우에는 그들의 정체성의 문제, 정체성 간의 갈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게 요즘 오늘날 유럽에서 나타나고 있는 대규모 난민 유입에 따른 사회 갈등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